안녕하세요. 소풍입니다. 지금 일어났네요. 지금 시간이 새벽 2시 48분입니다. 어제 제가 낮에 치과를 가서 고생을 너무 하고 와가지고 잠이 들어서 지금 일어났네요. 치과에서 받은 스트레스를 잠으로 좀 푼 것 같아요. <laughs> 어금니 쪽이 아파서 치과를 갔는데 엑스레이 상으로는 이상 소견이 안 보인다고, 그래도 배가 아프다니까 신경치료 들어가겠습니다 하고 신경치료를 하고 왔어요. 근데 마취가 안 돼가지고 그 어금니 그 윗부분을 이렇게 파내서 신경 부분까지 파내서 신경에다가 주사기를 꽂고 마취를 했는데 와, 지옥 갔다 왔습니다. 그리고는 뭐 약 먹으라고 이렇게 줬는데 이가 아프지 통증이 없네요. 아프지 않아서 약은 뭐 먹어야 되나 싶긴 한데 딱 하루치는 먹어보겠습니다. 먹으라고 하니까. 어제도 자기 전에 하나 먹었고요. 요즘 제가 운동 중이잖아요. 제가 일어났으니까 체중을 먼저 재겠습니다. 공복이고요. 체중계인데 배터리가 안 들어갑니다. 그냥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튀어나와 있는 얘를 한 두 번 밟으면 전원이 들어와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그냥 두 번 밟으면 네, <laughs> 이렇게 전원이 들어옵니다. 그럼 지금은 속옷만 입고 있고요. 이상하네요. 이거 75.6이네요. 원래는 그저께 쟀을 때만 해도 75kg 이하였는데 뭐 왔다 갔다 하나 보네요. 그래도 다이어트 하고 2kg 이상 빠졌어요. 네, 아주 무난하게 다이어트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일어나자마자 밥을 좀 먹겠습니다. 식단은 뭐 보시면 아실 거예요. 뭐 다이어트 식단 뭐가 있겠나요? <laughs> 네, 요것이 흔한 다이어트 식단입니다. 오늘 첫 끼고요. 닭가슴살 100g에 야채, 그리고 사과 하나, 그리고 바나나 하나 이렇게 먹겠습니다. 배를 채우자는 게 아니고 자고 일어났으니까 몸에 필요한 단백질을 닭가슴살로 빠르게 보충하자는 그런 취지로 먹는 식단이에요. 이거 먹어봐야 배도 안 불러요. <laughs> 일어나자마자 씻지도 않고 <laughs> 음식을 먼저 먹네요. 아, 정말 맛없습니다. 양념도 하나도 안 돼 있거든요. 그리고 오늘 말씀드릴 팁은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소풍님은 집이 수원이신데 멀리까지 나갔다가 어떻게 그렇게 집까지 잘 들어오는지 궁금하다. 여기에 대해서 간단하지만 확실한 팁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지도를 볼 줄만 알면 쉬워요. 그리고 조금만 생각해보면 누구라도 찾아낼 수 있을 법한 팁인데, 이 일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시고 무턱대고 모르는 동네로 떨어졌을 때 당황스럽잖아요. 생각이 안 날 수밖에 없죠. 거기에 대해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 이거 먹을게요. 네. <laughs> 네, 저 아까 밥 먹고 낮잠 좀 자고 지금 운동 가려고 나왔습니다. 바람이 엄청 부네요. 미세먼지는 없는 것 같고요. 기온은 좀 떨어진 것 같습니다. 조금 쌀쌀해요. 예전에 제가 영상에서 몇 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모르는 동네 떨어졌을 때 우리 초보 기사분들 어디로 이동해야 될지 깜깜하잖아요. 거기에 대해서부터 일단 말씀드리고 동선 잡는 노하우도 제 나름의 노하우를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운동 가기 전에 커피숍 와서 커피 한 잔 시켰고요. 이거 먹고 운동 가려고요. 그럼 지도 보는 법을 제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거는 카카오 맵이에요. 기사님들 보시면 지도 어플을 구글, 네이버, 카카오, 다음 이렇게 여러 가지 지도를 사용하시는데 제 기준에서 말씀드릴게요. 저는 카카오 맵을 사용하거든요. 일단 카카오 맵을 켜시면 이렇게 빨간 점이 나오죠. 빨간 점이 생겨서 이렇게 띠용 띠용 이렇게 내가 여기 있다라는 거를 알려줄 거예요. 저는 지금 보시다시피 인계동에 있으니까 수원시청역 쪽에 있다고 이렇게 빨간 점이 표시되네요. 뭐 남양주에 계신 분이 수원 쪽으로 떨어졌다. 우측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마름모 모양 두 겹이 겹쳐져 있는 게 있어요. 이거를 누르시고 또 우측 하단에 보시면 지적 편집도라는 게 보입니다. 그걸 눌러주면 이렇게 지도가 빨간색으로 군데군데 변하는 게 보여요. 빨간색이 강할수록, 그러니까 진한 빨간색을 띄일수록 술집이 많이 있다는 뜻이죠. 그쪽으로 이동을 하면 돼요. 지금 저는 상업지역 중앙에 있네요. 술집이 많은 위주의 중앙. 대부분 보면 맞습니다. 뭐 영통으로, 제가 자주 가는 영통으로 보더라도 영통역 쪽으로 보면 네, 이렇게 상업용지라고 적혀 있네요. 어디에 떨어지던 이 지적 편집도를 활용하면 나는 어디, 여긴 누구, 이 상황은 조금 해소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러니까 이 지적 편집도를 활용하면 됩니다. 이게 의외로 편리해요. 저도 모르는 지역, 그러니까 경기 북부 쪽으로 가거나 서울 북쪽, 모르는 지역 쪽으로 가게 되면 저도 간혹 이걸 펴서 봅니다. 초보 기사님들은 자기 지역에서 벗어나질 않을 거예요. 삥바리 위주로 타겠죠. 뭐 3만원짜리 이상을 못 타는 이유가 처음 들어보는 동네인데 저기를 가면 콜이 나올 것인가, 그리고 거기에 떨어졌을 때 내가 콜이 나올 만한 지역에 떨어지는 것인가, 그게 굉장히 두려움으로 찾아오잖아요. 근데 이 지적도를 활용해 보면 두려움이 조금은 해소가 되리라 생각됩니다. 지도 어플 켜보고 여기저기 한번 이동한 다음에 서울 사시는 분은 뭐 평택으로 지도를 옮긴 다음에 거기에서 지적 편집도 한번 켜보시고 용인으로 지도를 옮겨서 한번 지적 편집도 한번 켜보세요. 그러면은 대충 어떻게 사용하는지 감이 올 겁니다. 네, 저 커피 다 마셨고요. 그럼 운동 살짝만 하고 이따가 동선을 어떻게 만드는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오랜만에 낮에 나와서 <laughs> 밖에서 좀 촬영을 좀 하고 싶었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붑니다. 모자를 쓰고 있는데도 이렇게 머리카락이. 그래서 야외 촬영은 불가능할 것 같고요. 뭐 자전거 엎어지고 지금 난리가 아닙니다. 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대리운전 처음 시작하시는 기사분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게 어떻게 어떻게 해서 가격 좋은 걸 타고 멀리 이동했는데, 중장거리로 이동했는데 어떻게 다시 내가 사는 동네로 복귀를 할 수 있느냐, 그 두려움 때문에 좋은 가격이 떴음에도 그 콜을 못 잡는 경우가 많잖아요. 저는 그랬거든요. 뭐 다 비슷할 거라 생각합니다. 이제 그거를 동선이라고 하죠. 내가 사는 지역에서 여기 갔다가 뭐 좀 더 위로 갔다가 멀리 갔다가 다시 동선을 밟고 우리 집으로 이렇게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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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수 있는 그 노하우를 집에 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집에 들어왔고요. 지금 씻지도 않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러면 지도 한번 켜볼게요. 이제 막 시작하시는 초보 대리기사분들이나 시작하신 지 이제 몇 달, 한두 달, 세 달밖에 안 된 기사님들은 물론 잘 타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내가 사는 지역에서 좀 멀리 벗어나는 거 무서워서 못 잡잖아요. 뭐 강남, 구로역, 수원 인계동, 평택역, 동탄 이렇게 이름 난 곳 말고는 다시 복귀할 수 있을까? 이 걱정 때문에 못 잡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나만의 동선 만드는 법 팁을 좀 드려볼게요. 일단 카카오 맵 한번 켜볼게요. 자, 지도를 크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내 주변에 어떤 지역들이 있는지를 봐야죠. 일단 위쪽으로 보면 의왕, 군포, 안산, 뭐 과천, 뭐 성남, 옆으로 살짝 보면 뭐 광주, 뭐 광명, 서울 이렇게 보이죠. 그리고 우측으로 보면은 용인밖에 없습니다. 용인이 엄청 커요. 화성, 용인은 정말 너무 큽니다. 그리고 좌측으로 보면 안산, 시흥, 뭐 화성도 좌측에 있고요. 인천 이렇게 보이죠. 그리고 아래로 보면 오산, 평택, 안성, 천안, 아산 이렇게 보이잖아요. 저번에 어떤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일단 초보 기사분들이라면 내 주위에 있는 도시들을 숙지를 좀 하라고 하셨어요. 수원이니까 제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수원 삥 뭐 12,000원, 15,000원짜리 이렇게 타다가 오산, 가까운 화성, 용인, 그리고 의왕, 군포, 안양, 안산, 성남까지 이렇게 왔다 갔다 20,000원짜리, 25,000원짜리 갔다가 한 방에 또 수원으로 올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바운드를 조금씩 넓혀가는 겁니다. 내가 좀 자신이 붙었다. 용인, 오산, 화성, 안산, 의왕, 군포, 안양까지 가던 걸 이제 위쪽으로 보면 성남을 지나 하남, 구리, 구리를 지나 남양주, 더 위로 보면 의정부, 양주, 동두천, 그리고 살짝 왼쪽으로 보면 광명 지나 부천, 고양, 김포, 파주까지, 아래로는 평택, 천안, 아산 가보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남양주에 떨어졌다. 그러면 남양주에서 초보 기사분들은 수원콜만 보고 계실 거예요. 아, 나 수원 가야 돼. 빨리 수원 가야 돼. 남양주에서 수원으로 가는 콜이 뜰 확률이 높을까요? 구리나 하남, 의정부 이쪽으로 가는 콜이 나올 확률이 높을까요? 물론 수원으로 한 방에 내려가는 콜도 간혹 나오긴 하지만 못한다고 보시면 돼요. 수원으로는 한 방에 올 수 없습니다. 남양주에 갔을 때는 지도를 이렇게 남양주에 떨어졌을 거잖아요. 지도를 펴보면 이렇게 생겼을 텐데 지도를 좀 넓혀 보는 거예요. 그러면 내 주변에 뭐가 있나? 어느 지역이 있는가? 그럼 하남, 구리, 서울 쪽은 뭐 강동구, 이제 중랑구 쪽이 많이 나오겠죠. 이렇게 내가 떨어진 지역 근처에 있는 도시로 가는 콜을 타고 이동하는 겁니다. 그럼 남양주에서 하남을 왔다고 생각해 볼게요. 남양주에서 하남을 왔어요. 그럼 하남시청 쪽에서 이제 여기서 또 어떻게 가야 되냐? 그럼 또 지도를 켜서 넓혀 보는 거예요. 광주, 성남, 서울 쪽으로는 송파, 강동 이렇게 가는 곳이 있구나. 그러면 또 한 단계 밟아서 내려오는 거예요. 한 단계 밟아서 성남 쪽으로 내려왔다 치면 성남에서 또 내가 갈 곳을 보는 겁니다. 용인 쪽이 보이겠네요. 뭐 기흥구 쪽으로 가도 되고요. 그러면 이제 기흥구 쪽에서 이제 수원 오는 거는 너무 쉽잖아요. 수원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집으로 복귀를 할 걸 생각해야 돼요. 이렇게 하는 게 내 동선을 만드는 비결이에요. 수원에서 시작했으니까 안산을 갔다가 안산에서 군포 갔다가 안양 갔다가 수원으로 돌아온다. 그러면 이렇게 한 바퀴 딱 돌고 내려온다는 생각으로 수원으로 와서 수원 삥 이렇게 몇 개 타고 집으로 들어오는 그런 코스를 만들어내는 거죠. 단적인 예로 여기 부산 보이시죠? 여기 가운데 부산. 부산 사는 사람이 서울로 대리를 타고 왔다고 생각해 보자고요. 그럼 서울에서 부산 가는 콜만 쪼우고 있으면 못 갑니다. 내가 볼 땐 한 달이 걸려도 못 가요. 그러면 서울에서 부산을 어떻게 내려가야 되냐? 천안 들려서, 천안에서 대전으로 가서, 대전에서 김천 들려, 대구 들려, 부산으로 이렇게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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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는, 서울, 대전, 대구, 부산으로 바운더리를 타고 부산으로 가는 게 부산으로 가는 확률이 높을까요? 아니면 서울에서 부산으로 한 방에 가는 콜만 기다리고 있는 게 부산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높을까요? 이런 식으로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 한번 건너뛰어서 갈 수 있는 동네, 그 동네를 동서남북으로 왔다 갔다 몇 번씩 해보는 거예요. 내가 있는 지역 기준으로 한 다리 건너서 갈 수 있는 동네의 기준은 거의 대부분 2만 원 정도 줄 겁니다. 15,000원, 2만 원. 그걸 동서남북으로 왔다 갔다 해서 자신감이 붙으면 15,000원, 2만 원 받고 갔던 그 동네에서 또 한 번 동서남북으로 한 번 더 바운더리를 타는 거죠. 어딜 가나 12시 전에는 대중교통이 있기 때문에 무섭지 않잖아요, 그거는. 네, 이게 나만의 동선 만드는 작은 노하우입니다. 뭐 들어보니까 별거 없죠. <laughs> 네, 정말 별거 없는 겁니다. 이 컨텐츠 초보 대리기사 동선 만들기라고 명명할게요. 이 콘텐츠를 제가 기획을 몇 날 며칠 동안 해서 만든 게 아니에요. 그래서 두서가 없고 좀 어설픈데 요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내가 모르는 동네 떨어졌을 때 지도를 좀 넓게 봐서 내가 떨어진 동네 근처 동네에 뭐가 있느냐, 그곳으로 가야 된다. 한 방에 내가 사는 동네로 가기보다는 내가 떨어진 그 모르는 동네 근처에 있는 도시, 그 도시로 가서 또 그 도시 근처에 있는 곳을 가서 징검다리로 우리 집으로 복귀를 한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어디 가서 크게 죽을 일은 없을 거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씻고 밥을 좀 먹고 조금 자야겠네요. 그래야지 이따가 또 출근을 할 수 있겠죠. 초보 기사분들 좋은 동선 만들어서 꾸준한 매출 올리길 바랄게요. 하루 매출 많이 찍는 건 정말 소용없습니다. 하루에 12만 5천 원을 하더라도 꾸준하게 12만 5천 원을 매출을 찍는 게 중요해요. 하루 20만 원 찍고 다음날 6만 원, 7만 원 찍어봐야 아무 소용없습니다. 꾸준한 매출.
꾸준한 매출을 만들기 위해서 나만의 동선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또 주저리 주저리 오늘 했는데요. 또 다음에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생각이 나면 그때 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